벌을 내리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아멘. 에스겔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본문입니다. 암몬과 모압과 세일을 멸하리라. 암몬과 모압과 세일을 멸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주변 민족들을 끊어버리며 멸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에스겔 이십오 장 칠 절 말씀. 그런즉 내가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어 노략을 당하게 하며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며 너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패망하게 하여 멸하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 하라. 자, 에스겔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해당되는 말이 아니고 이스라엘의 주변 민족들에 해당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주변 민족들을 여호와께서 끊어버리고 멸시하겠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 주변 민족들에 해당하는 대상은 누구냐면 본문에 등장하는 암몬 족속, 모압 족속, 그리고 세일 족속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본다고 하면 암몬과 모압 족속은 롯의 딸로부터 시작된 후손들이 되는 거죠. 세일 족속이라고 하는 것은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후손들로 구성된 족속들입니다. 따라서 핏줄로 따지게 된다고 하면 그들은 형제 족속들에 해당하는 것이고 뭐 엄연히 따지면 친척들에 해당되는 나라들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구별되는 특징이 있다면 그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 백성들로 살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핏줄을 나누고 형제 나라처럼 살아왔으나 이스라엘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계속해서 살아왔던 것이죠. 자, 이들이 이스라엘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어떤 태도를 취했느냐. 형제 국가이고 친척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유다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들은 이스라엘과 유다를 돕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비방하고 심지어는 기뻐하기까지 했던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의를 베풀지 아니하는 족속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암몬과 모압과 세일 등을 끊어버리고 멸하시겠다라고 하는 심판의 내용을 우리가 이제 두 가지 방식 정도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어, 이 암몬 족속, 모압 족속, 이 세일 족속을 실제 역사에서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 심판하시는 것처럼 그 민족들 직접적으로 다스리시는 내용으로 우리가 가장 먼저 이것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주변 민족들 중에서 이방 민족들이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에게 선의를 베풀지 않고 이방 민족들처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신다. 자, 가장 먼저는 우리가 이렇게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건 우리가 문자적으로 역사적으로 우리가 그동안 이해했던 방식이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는 이것을 채택하지 않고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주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가르치시는 내용으로 우리가 받고자 합니다. 이게 두 번째 특징이 될 텐데요. 이 두 번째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데 이스라엘 안에 무엇이 녹아져 있냐면 모압과 같은 모습, 암몬과 같은 모습, 세일과 같은 모습들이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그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그들의 성소를 더럽혀서 섞여 있고 혼합되어 있는 그 찌꺼기, 더럽혀진 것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하시겠다라는 의도로 주시는 말씀으로도 우리가 이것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이 무너지고 멸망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되는 백성들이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따라 살아갔다는 거죠. 근데 그 욕망과 욕심을 어떻게 투영이 되냐면 암몬, 모압, 세일, 뭐 주변 국가가 이제 계속 나오겠습니다만 그것들이 섞여져 있다는 뜻입니다. 이들은 이방 민족들처럼 살았다는 거죠. 그런데 마치 유다 족속이 이방 민족들이 사는 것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자, 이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내용으로 우리 가운데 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살펴보았죠. 출애굽기를 살펴봤을 때 이걸 문자적, 역사적으로 해석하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탈출하는 이야기로 우리가 이걸 들었습니다. 이게 역사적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걸 의미로 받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진리로 받게 되면 우리가 지금 애굽에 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지금 애굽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출애굽기를 읽으면 우리가 애굽에서 탈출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지금 애굽에 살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나의 말씀이 아닌 것 같은 느낌. 예를 들어서 옛날에 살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처럼 들려지는데 이걸 진리의 말씀을 받게 된다면 출애굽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애굽이라고 하는 육신적 속성에서 벗어나서 내 안에 애굽과 같은 속성, 육체 속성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심으로 하나님의 말씀들, 그 거룩한 말씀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시는 구원의 내용으로 이 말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종교적으로 살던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주셔서 그 모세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하고 완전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는 일이 바로 출애굽기의 내용이 되는 것처럼 암몬과 모압과 세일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남겨져 있는 그 이방 민족들에 관한 속성들을 제거해 나아가시겠다. 그래서 어, 풀무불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거기에 있죠. 온전하다. 새 마음을 주시겠다. 새 영혼을 주시겠다. 너희를 거룩하게 하겠다. 너희의 성소를 내가 취하여 빼앗음으로 다시 새롭게 하겠다. 이게 바로 그 의미로 주고 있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방 민족들을 향한 마음, 이방 민족들과 똑같은 성질들을 잘라내어 버리시고 이것들을 부셔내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만드시겠다라는 내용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말씀을 그 내용 하에서 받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새롭게 하시기 위하여서 이제 이스라엘 그 심령 안에, 우리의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있던 이방 민족들과 같은 그런 속성들을 제거해 나아가심으로 하나님의 나라 백성, 그 온전한 백성으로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에스겔을 통해 주시는 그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의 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육신적인 속성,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세상적인 어떤 성분들, 이것들을 잘라내게 하옵소서. 하나님, 부서지게 하옵소서. 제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고 받으시는 가장 고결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성분과 속성만 우리 안에 남아지게 하옵소서. 이것을 우리가 주일 말씀으로 비유한다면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성분과 속성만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들을 우리가 새롭게 받고 세상의 것들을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만, 그의 성분만, 그의 거룩함만 우리 마음 가운데 채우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믿음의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말씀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암몬 족속에 관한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삼 절과 육 절입니다. 너는 암몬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성소가 더럽힘을 받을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이스라엘 땅이 황폐할 때에 내가 그것에 관하여 유다 족속이 사로잡힐 때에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아하 좋다 하였도다. 육 절에도 나와 있는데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땅에 대하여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하였더니. 자, 암몬 족속을 책망하고 있는데 그 책망하는 특징이 뭐냐면 이스라엘 땅이 황폐해져서 유대 땅이 무너지고 날 때에 그들이 사로잡혀갈 때 어떤 태도를 취했느냐? 아하 좋다 이렇게 기뻐했다라는 거죠. 친척, 형제인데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곤궁에 처했을 때 박수치면서 잘됐다 이렇게 지금 통쾌하면서 자, 이걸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손뼉을 치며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하며 즐거워했다. 자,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거죠. 암몬 족속이 형제를 돕지 않고 이웃을 돕지 않아서 자, 무너지게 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고 멸시하고 즐거워하는 것. 자, 이것을 제거해 나아가시겠다. 그것을 깨끗하게 만들어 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그들, 그 민족을 없애는 말씀으로 받지 않고 우리 안에 남아있는 속성으로 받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이웃이 잘못되는 것에 대해서 박수치고 좋아한다면 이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께서 거두어 버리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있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믿음이 있던 믿음이 없던 우리의 주변, 우리의 형제, 우리의 어떤 이웃들이 뭔가 어려움에 처할 때 그들이 잘못됐다, 잘됐다라고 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것을 하나님께서 온전케 하시겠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런 마음을 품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신앙을 갖고 있는데 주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합니다. 또 삶의 고통을 당합니다. 또 우리와는 다르게 우리가 아는 어떤 사람들이 그것들이 힘들어합니다. 이랬을 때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기뻐하거나 또는 그것을 무시하거나 사람들에 대해서 멸시하거나 이걸 즐거워한다면 이방 민족들이 하는 행동과 똑같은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들을 끊어내시겠다, 잘라내고 부셔서서 거룩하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날마다 생활할 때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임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제 말씀을 배운 것처럼 나의 마음이 낮아지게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되어서 하나님의 속성으로 우리 성분이 바뀌게 해서 우리가 낮아지게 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힘들거나 어려움을 당했을 때 기뻐하고 잘 그것을 통쾌하고 비방하고 멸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것은 이방 민족들이 보이는 태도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들이 슬픔이 당했을 때, 곤고함을 당했을 때 우리 마음도 아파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도 그들을 애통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손을 내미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암몬 족속을 멸하시겠다, 우리 안에 이방 민족들을 향한 마음을 제거하시겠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어, 경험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남들이 잘 못되는 것, 그것이 가족이든 그것이 이웃이든 또는 주변 친척이든 뭔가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거기에 우리가 만족을 이렇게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올림픽 기간이기도 한데요. 뭐 상대방이 일 대 영으로 우리가 이기고 상대가 져요. 그러면 되게 통쾌하지요. 근데 하나님 나라 백성은 우리가 이겼다고 해서 기뻐할 필요도 없고 우리가 졌다고 해서 슬퍼할 필요도 없고 상대가 졌다고 해서 통쾌할 필요도 없다는 것이죠. 그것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가진 마음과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함께 모여서 평화를 만들고 함께 모여서 사랑하고 함께 이웃과 좋게 지내는 것, 이 목적으로 이 어떤 경기를 하고 있는데 자꾸 여기에 승패, 승부에 연연하는 마음으로 기뻐하고 좋아하고 메달을 얼만큼 땄고 뭐 우리는 뭐 저 팀을 우리가 이겼고 이런 것들로 우리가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적용을 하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상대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상대를 무시하거나 멸시함으로 내가 만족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모든 행위들, 이것들을 하나님께서 잘라버리시겠다, 부숴버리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압과 세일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모압과 세일이 이르기를 유다 족속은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다 하도다. 자, 모압과 세일 족속이 유다 족속을 향해서 비방하는 거죠. 너희도 똑같던데, 모든 이방과 다름이 없던데, 하나님을 믿든지 믿지 않던 백성이든지 똑같던데 너희들도 똑같이 망하고 있는 것 아니냐. 하나님께서 너희를 돌보시지 않는 것 아니냐. 교회를 다니거나 다니지 않거나 믿음을 갖거나 갖지 않거나 너의 행동들이, 너의 결과들이, 너의 삶의 모습들이 똑같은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비방했다라는 거죠. 자, 무엇을 지금 무시하고 있는 거냐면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다. 그 약속을 자, 그 지금 이 모압과 세일은 무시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이들은 지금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자, 마땅히 그런 벌을 받아야 될 사람들은 아무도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은 사람의 생각과 달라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우리는 당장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사람이 변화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게 되고 또 서로 간에 약간의 차이가 보입니다. 먼저 된 자가 있고 나중된 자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먼저 되었다라고 해서 교만할 필요 없고 나중되었다고 해서 슬퍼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서 그의 신실함으로 모든 백성들을 온전하게 하실 것이고요. 또 우리 하나님의 긍휼은 연약한 자들을 보듬어 주시고 또 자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당장에 무엇이 안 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신다라고, 않으신다라는 거죠. 당장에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가 완전히 버려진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그의 스케줄에 따라서 차근차근 한 번씩 한 걸음씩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소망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베드로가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런 얘기하죠. 저 사람은 어떻게 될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확인받았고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럼 저, 저 친구는, 저 사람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질문을 하지요. 그건 네가 상관할 바가 아니고 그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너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나와 동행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과 똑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감당해 나아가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신실하심과 그의 긍휼하심을 우리가 판단하거나 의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은 우리 하나님은 만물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만주의 주인이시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백성도 돌보시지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도 우리 하나님 돌보십니다. 왜요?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거든요.
따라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에 대하여 적개심을 갖거나 그들을 비방하거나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는 다만 안다, 알고 모른다 요 차이만 있을 뿐이지 하나님은 지금도 그들을 향해서 그들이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계속 하나님의 역사를 펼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그들을 섬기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가지게 되는 하나님의 성품이 되는 것이고 그의 온전함과 완전함의 거룩한 마음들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제 세상이 좋아 보이는 것들을 따라갔던 그 마음들을 잘라버리고 그것들을 없애버리고 우리 마음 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만을 품기를 원하셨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그분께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처럼 우리의 이웃들, 아직 믿지 않는 자들, 믿음이 연약한 자들도 하나님의 때에 구원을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우리 가족들, 뭐 이웃들, 자녀들, 옆에 있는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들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한 구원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온전케 해주실 뿐만 아니라 마침내 우리 모든 이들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나타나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바라는 그동안 이방 민족들도 살아갔던 그런 가치관, 그런 판단하는 마음, 비교하는 마음, 그리고 남들보다 잘 되면 막 이렇게 우쭐하는 마음, 교만한 마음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하셔서 남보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 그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바라며 이웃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시며 전하시는 우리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